안녕하세요, 구돼지연입니다. 다들 쿠팡에서 상세페이지 번역 관련 공지사항이 내려온 거 보셨나요? 1월 23일부터 상세페이지 내에 외국어로만 표시되어 있는 상품을 판매 중지 처리한다고 하네요. 계정 정지가 된다거나 페널티를 먹지는 않지만 상품이 판매 중지 처리가 된다고 하니 마음이 많이 급해지셨을 텐데요. 그래서 제가 상세페이지 번역을 하는 방식을 공유해드리려고 영상을 찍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먼저 상세페이지 번역 작업을 위해서는 사진만 있는 상세페이지가 아니라 글자가 써져 있는 상세페이지가 필요해요. 저는 1688을 둘러보다 발견한 귀여운 오도방구를 번역해보려고 합니다. 미리 포토샵 작업으로 글자를 지운 사진을 가지고 미리캔버스에 붙여줄 거예요. 미리캔버스 세로 최대 길이가 8000픽셀인 점 참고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미리캔버스에 따닥따닥 붙여줍니다. 자, 다 붙여줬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멀리서 붙여줬기 때문에 조금씩 띄어져 있는 것이 보입니다. 이거 없애줄게요. 일단 하나하나 확대해서 확인해보고, 뭐지? 화살표를 눌러서 위로 1픽셀만 올려줍니다. 그러면 정리가 됐죠? 정리를 해준 후에는 저번에 말씀드렸던 꿀팁인 이미지 잠금 기능을 설정해줍니다. 사진을 내려가면서 키보드 키를 눌러 올려주고 이미지를 잠금해주고를 반복해주겠습니다. 멀리서 봤을 때 흰 선이 보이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확대하면 보이지 않으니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중국어나 영어 실력이 부족하고 또 하나하나 사진 찍어가면서 번역하기에는 너무 힘들지 않으셨나요? 그래서 저는 어떤 방법을 선택하냐면 먼저 네이버 웨일로 상품 페이지를 열어줍니다. 네이버 웨일을 사용하는 이유는 보다 편하게 번역을 하기 위해서인데요. 웨일을 사용하면 보다 쉽게 이미지 번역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우스 우클릭 보면 여기 이미지 번역이 있죠. 이미지 번역을 눌러주면 이상하긴 하지만 한글로 번역이 되어 있어요. 최대한 잘 풀어서 번역 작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이미지 번역에 두 가지 기능이 있는 걸 알려드릴게요. 오른쪽 사각형은 우리가 방금 사용했던 이미지 바로 번역 기능이고, 왼쪽 사각형은 원하는 글자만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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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더 정확하게 번역할 수 있는 기능이에요. 구글 번역으로도 한번 번역해보고 싶을 때 왼쪽 사각형 기능을 활용해 중국어를 복사할 수 있어요. 구글 번역 확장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빠르게 검색해 볼 수도 있답니다. 1페이지만 빠르게 번역을 해주겠습니다. 어떤 멘트를 써야 할지 모르겠을 때는 네이버 쇼핑에 동일한 상품군을 검색해서 다른 판매자들은 어떤 멘트를 사용했는지, 어떤 점을 강조했는지 보는 것도 좋습니다. 그 이후에는 폰트를 바꿔주고 폰트에 그림자 효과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별다른 디자인을 하지 않고 폰트와 그림자 효과만 넣어줘도 깔끔하고 전문성 있어 보이는 상세 페이지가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사소한 팁이 들어있는 번역 작업이 끝났는데요. 딱히 엄청난 팁이 있는 건 아니라 조금 부끄럽네요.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 얼른 사소한 팁이라도 공유하고 싶었거든요. 포토샵이 없으신 분들도 간단하게 번역 작업을 하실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저는 지금 중국어나 영어 글자를 없애주는 포토샵 작업과 아예 상세 페이지를 번역해주는 작업을 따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포토샵이 없으셔서 중국어 글자를 지우기 어려우셨던 분들이나 상세 페이지 번역을 하고 싶은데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제가 작업을 받고 있으니 자세한 사항은 댓글에 카톡 링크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소한 팁 영상임에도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셨길 바라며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